삼귀가 있겠습니다.
오늘 동자승 삭발식 및 수계식을 했는데요. 이 행사는 21회째입니다. 옛날에는 사찰에 다 동자승들이 있었거든요. 동자승이라 하면 그 사춘기 이전에 절에 와서 스님 생활을 하는 걸 동자승이라 하는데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시대가 바뀌면서 사실은 동자승이 제도가 그냥 없어졌어요. 유치원 재원생들 중에 동자승 체험하는 학생, 그 어린이들을 이렇게 모아서 유치원 생활도 하면서 예불도 하고 스님들 같이 똑같은 일가 생활을 초팔까지 하게 되겠습니다. 그 우리 동자승들이 좋은 체험이 되고 뭐 좋은 추억이 되고 새벽 일찍 일어나서 예불하던 그런 정신으로 열심히 살아가기를 뭐 기대할 뿐이죠.
성가 무니불 성가 무니불 성가 무니불 성가 무니불 성가 무니 성가 무니 성가 무니불 성가 무니불.
기분은 좋은데요. 신날 것 같아요. 친구들이랑 신나게 놀아볼게요.
2563년 선생님이 씨앗을 흘려
특이한 체험이기도 하고 아이가 너무 하고 싶어 해서 일단은 시키긴 했는데 막상 하고 나니까 좋은 의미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좋은 의의를 두고 네, 한번 체험해 보고 싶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laughs> 약간 군대 보내는 느낌 비슷하게 그냥 좀 많이 슬퍼서 갑자기 좀 눈물이 나기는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부처님의 가르침과 승가를 받들어 청하였으니.
게으른 탓으로 많은 잘못을 저질렀음을.
의와 용기와 지혜를 배우는 제자가 되겠습니다.